안녕하세요. 이명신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시간이 지나가도 가끔씩 꺼내어 읽고 싶은 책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여러분 마음속에 저장할 만한 가치가 있는 아름다운 예술 그림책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프랑스 화가 앙리 루소는 꿈이라는 그림을 그렸습니다. 앙리 루소는 전문적인 미술 교육도 받은 적이 없고 프랑스를 떠난 적도 밀림에 가본 적도 없지만 상상만으로 환상적인 그림을 그렸다고 해요. 루소는 이 그림에서 정글에서 아름다운 피리를 부는 사람의 꿈을 꾸다 깨어나는 야드비가를 그렸습니다. 그런데 정글에 소파를 그리는 기발함을 보여줍니다. 오늘은 앙리 루소처럼 프랑스의 그림책 작가 앙투안 기우페가 초대하는 환상의 그림책 여행을 하시고 여러분만의 그림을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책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한번 추측해보세요. 네, 바로 페이퍼 커팅 기법으로 제작된 그림책들입니다. 3차원적이고 입체적인 조형미를 즐길 수 있는 예술 그림책들이지요. 페이퍼 커팅이란 가위로 종이를 자른다 라는 뜻이지만 일반적인 의미에서는 가위로 잘라 만든 의도된 형상을 갖춘 것이라고 해요. 종이에 새겨진 도안을 잘라내 작품을 만드는 종이공예예요. 페이퍼 커팅에서 무엇보다 독창성과 창의성이 중요해 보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최초의 페이퍼 커팅은 BC 4에서 5세기경 중국에서 처음 시작되었다고 해요. 우리나라의 대표적 페이퍼 커팅인 오색천지 공예는 종이를 오려내는 공예를 말하고 가위나 조각칼 등을 이용하여 한지를 오려서 붙여 완성한다고 해요. 페이퍼 커팅은 각 나라의 민족성을 지닌 민속예술로 다양하게 발전됐다고 하네요. 함께 감상해 보시죠. 먼저 스위스의 페이퍼 커팅. 스위스의 유명한 페이퍼 커팅 작가 에스터 게르버의 작품입니다. 그 다음은 일상생활에서 페이퍼 커팅을 활용한 제네바 트램입니다. 다음으로 폴란드의 페이퍼 커팅.
유대인의 페이퍼 커팅입니다. 프랑스에서 태어나 자라고 미국으로 이주한 아름다운 페이퍼 커팅 작가 베아트리체 코론의 작품도 보시죠. 그녀는 양치기, 공장 노동자, 가사 도우미, 여행 가이더 등의 직업을 거쳐 나이 40에 페이퍼 커팅 작가로 뒤늦은 출발을 하며 예술가로서의 삶을 살고 있어요. 아름다움, 상상력, 매력이 넘치는 작품으로 유명하다고 해요. 작가는 페이퍼 커팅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페이퍼 커팅은 언어예요. 그것은 그림 문자이기도 하고 이집트의 상형 문자이기도 하지요. 내가 아주 끌리는 것들을 작품에서 묘사하고 말하기 때문에 예술가의 책으로도 보고 있어요. 페이퍼 커팅은 서사가 있고 실루엣을 따라가며 서로 관계를 맺지요. 사람들이 자신들이 원하거나 좋아하는 것을 표현해달라고 하지만 나는 내 마음의 풍경이라고 부르는 것으로 이야기를 짭니다 라고 말합니다. 서양의 페이퍼 커팅은 16세기에 유럽에 전파되어 17세기경 서양의 고유 양식인 실루엣 페이퍼 커팅으로 발전했다고 해요. 실루엣 페이퍼 커팅은 하나의 색조만을 사용해 만든 이미지나 도안, 또 물체 윤곽이나 윤곽이 뚜렷한 그림자를 표현하는 기법입니다. 실루엣이라는 표현 기법의 명칭은 18세기 프랑스의 재무장관 에티엔 드 실루엣의 이름에서 유래했다고 하는데요. 프랑스의 긴축 정책을 시행했던 실루엣 장관이 음영이 강조된 페이퍼 커팅을 애호한 데서 실루엣이라는 예술기법이 탄생했다고 하네요. 이후 18세기, 19세기경 유럽의 명사들이 서로 실루엣 작품을 수집, 교환하는 풍습이 유행했다고 해요. 또한 18세기 말부터는 미국, 멕시코 지역으로도 전파되었다고 합니다. 실루엣에서는 흑백 실루엣과 컬러 실루엣 두 가지 종류가 있고요. 모두 매력적이며 예술적인 이미지가 강합니다. 실루엣 페이퍼 커팅은 빛과 그림자, 흑백의 선과 컬러의 조화로움을 통해 다양한 빛과 실루엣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앙투안 기요페의 책이 바로 실루엣 페이퍼 커팅 기법의 예술성을 바탕으로 레이저 커팅의 신기술을 융합한 멋진 그림책입니다. 1960년 미국 캘리포니아의 휴즈 연구소 과학자 시어도어 메이먼이 레이저 역사의 시작인 루비 레이저를 개발했다고 해요.
1990년대에 이르러 레이저 가공 기술은 산업 전 분야에 파급되기 시작했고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현재 레이저 커팅은 그림책뿐만 아니라 생활 속에서도 응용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페이퍼 커팅 기법과 레이저 커팅 기술을 융합해 자연과 동물 그리고 사람의 어우러짐을 아름답게 묘사한 앙투안 기요페의 그림책 태양은 가득히 함께 보실까요? 이 책의 배경은 아프리카의 사바나 지역입니다. 사바나는 건기가 뚜렷한 열대와 아열대 지방에서 발달하는 초원입니다. 세계 여러 나라의 사바나 초원이 위치하고 있지만 이 책에서는 우산 아카시아 나무가 멋진 풍경을 자아내는 아프리카 지역 사바나 초원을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아프리카의 사바나에 태양이 지평선 위로 서서히 깨어납니다. 그럼 책의 표지를 보실까요? 책의 표지는 덧싸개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황금빛 태양을 배경으로 아프리카의 왕을 상징하는 사자가 위엄을 나타내고 있네요. 강렬한 눈빛의 사자의 실루엣이 황금색을 바탕으로 아프리카의 힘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제목 역시 금색 바탕에 검정색으로 디자인한 타이포그래피로 아프리카의 뜨거운 태양이 사자의 모습 뒤로 서서히 떠오르는 듯이 상상하게 합니다. 자, 뒷표지로 가보시죠. 눈이 맑아 보이는 한 사람의 얼굴 실루엣을 바탕으로 황금빛 햇살 아래 사바나가 다 같이 깨어날 때 이사는 길을 나섭니다. 라며 이 책의 이야기는 뒤표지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책의 덧싸개인 더스트 재킷을 이렇게 걷어내면 사자의 실루엣을 돋보이게 했던 황금빛 배경의 책 표지가 나타납니다. 책의 뒷날개를 한번 가보실까요? 이렇게 보시면 작가 소개 역시 측면의 실루엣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또 책의 면지로 한번 가볼게요. 책의 면지를 이렇게 보시면 사바나의 아침을 알리는 듯이 이렇게 대각선 대열로 힘차게 비상하는 새떼가 있습니다. 측면의 실루엣으로 그려 무언가 새로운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이 상상하게 하지요.
바로 다음 장에는 또 다른 면지로 하얀색 바탕에 가운데 태양은 가득히 라는 검은색 제목과 다이컷 형식으로 뒤에 황금빛 태양이 어우러져 공간의 여백을 활용한 절제된 미를 보여줍니다. 책의 표지에는 풍요로운 사바나 초원을 배경으로 검은색 메뚜기가 힘차게 날아오를 준비를 하고 있네요. 이 책을 부모님께 드립니다 라는 작가의 현서를 볼 때 작가는 이 책을 어른도 감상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던 건 아닐까요? 아침 일찍 얼룩말이 목을 축이러 나올 때 이 장면에서는 흰색과 검은색의 대조, 서서히 떠오르는 황금빛 태양이 아프리카의 정열과 생동감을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 이 책의 또 다른 특징은 타이포그래피 변형이에요. 매 장마다 작가가 강조하고 싶은 단어를 큰 폰트로 변환해서 글자 자체도 그림으로 인식하도록 예술적인 면을 강조했네요. 이 책의 등장인물들은 레이저 커팅의 미세한 커팅을 통해 마치 레이스처럼 섬세하게 표현됩니다. 레이저 커팅 기술과 작가의 상상력을 담은 실루엣 페이퍼 커팅 기법의 만남은 이 책의 매력을 극대화합니다. 이 책을 접하는 동안 독자는 빛과 그림자의 효과를 통해 새로움을 창조하는 예술가로 동참할 수 있습니다. 어른들은 어른의 느낌으로, 아이들은 아이들의 생각대로 예술의 향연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맹수들이 사냥을 나설 때로 시작하는 이 장면은 검은 배경의 사바나 초원의 실루엣선을 사선으로 깔끔하게 처리해 맹수들의 역동적인 움직임을 강조하는 것 같습니다. 장면을 넘기면 흑백의 배경은 뒤바뀌지만 치타의 그림자는 똑같은 검은색으로 비칩니다. 마치 실제로 실물 치타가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듯이 보입니다. 조명을 비추어 보면 독자 스스로 영화 감독이 되어 이 장면을 다양하게 창조할 수 있어요. 실루엣을 통해 시각적인 흥미와 상상력을 유발하는 장면입니다. 아주 매력적이며 예술적인 이미지가 강합니다. 작가가 얼마나 치타의 움직임을 사실적으로 묘사했는지 실제 치타의 사진과 비교해 감상해 보세요.
사바나가 조용히 깨어납니다. 우산 아카시아 나무 아래 평행선으로 묘사한 지평선. 움직임 없는 동물들의 실루엣은 아프리카의 고요하고 평화로운 아침 풍경을 그리고 있습니다. 과연 주인공 이사는 어디로 가는 걸까요? 이사의 흰색 실루엣은 부드러운 곡선으로 묘사된 사바나 초원의 검정 실루엣과 어우러져 고즈넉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코끼리 떼 앞을 지나며 마음을 담은 인사를 보내는 이사를 잘 표현하고 있네요. 앞장과 뒷장을 이어가는 흑과 백의 형태와 배경을 혼합해 실루엣으로 묘사한 창의적인 장면에 그저 전율을 느낍니다. 우산 아카시아 나무가 크게 부각되어 있는 장면 아래로 평온해 보이는 이사의 작은 실루엣은 지평선을 가로질러 갑니다. 하지만 사냥꾼 그림자만 봐도 마음이 급해지는 기린과 영양은 움직임을 강조하는 페이퍼 커팅으로 묘사했어요. 왼쪽과 오른쪽 장면의 배경이 마치 한 장면처럼 펼친 면에서 구성하고 있어 평면과 입체적인 면을 조화롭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바로 주인공 이사가 주체가 되는 장면입니다. 실제 영양의 모습과 실루엣 커팅을 한번 비교해 보시죠. 하지만 이번 장면은 한 페이지를 넘겼을 뿐인데 이전 장면에서 편안하게 초원을 걸어가는 사냥꾼처럼 보였던 이사가 동물 사이로 지나가는 것 같은 착시를 일으키도록 구성했네요. 이사는 동물들을 사냥하는 사냥꾼이 아니라 그냥 초원을 지나가고 있었던 것이지요. 이런 장면은 악어와 악어새가 나오는 장면에서도 하얀색 실루엣으로도 똑같이 펼쳐집니다. 작가의 재치와 기발함이 놀라울 따름입니다. 이 책의 주인공 이사는 아프리카 남부의 줄루 종족으로 추정되는데요. 바로 이사가 쓰고 있는 헤어밴드로 추측이 가능해요. 태양을 닮은 황금빛 구슬로 장식된 헤어밴드를 책에서 보실 수 있어요. 이 헤어밴드는 전사의 밴드라는 의미로 엄킬이라고 불리운다고 해요. 마가렛 머스그로브와 리오 앤 다이앤 딜런의 Ashanti to Zulu라는 그림책에서 구슬로 장식하고 가운데 태양 모양의 장식이 있는 헤어밴드를 쓴 줄루족을 그리고 있어요. 이 헤어밴드는 태양을 받아들인다라는 의미라고 하네요. 이 책의 글과 그림 작가는 꼼꼼하게 자료를 수집해 아프리카 부족의 문화를 검증했다고 합니다.
한편 주인공 이사가 만나는 아리따운 연인의 실루엣에서 보듯이 줄루족 미혼 여성은 머리를 짧게 하고 구슬로 장식한 헤어밴드와 짧은 스커트를 착용한다고 해요. 반면 결혼한 여성은 머리를 기르고 구슬로 장식한 모자를 쓴다네요. 자, 이제 여러분 스스로 영화 감독이나 사진 작가가 되어 아프리카 사바나의 새로운 미를 발견하실 차례입니다. 바로 조형미와 입체적인 예술성을 실루엣으로 표현한 이 책을 가지고 그림자 놀이를 하는 것이지요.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넘기는 각도와 속도에 따라 경이로움을 느끼실 거예요. 어른 혼자 또는 아이들과 함께 놀이하며 상상력을 마음껏 발휘해 보시기 바래요. 사진 작업, 영화를 구성한다 생각하시고 흑백의 영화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영화 휴고에도 등장했던 유명한 감독 조르스 멜리에스처럼 잃어버린 꿈을, 아니면 마음속에 간직했던 꿈을 이 책과 함께 펼쳐보세요. 이번엔 책에 등장하는 아프리카의 동물들을 느긋한 마음으로 감상하고 가시죠. 페이퍼 커팅이 되어 있는 책의 실루엣과 비교하면서 함께 보세요.
어떠셨어요? 태양은 가득히 라는 책과 함께 여러분만의 아프리카 초원의 그림을 그려보셨나요? 오늘 시작할 때 여러분은 시간이 지나도 계속 생각나서 꺼내 읽고 싶은 책이 있으신가요? 라고 여쭤봤지요? 소개해드린 이 책을 아이들과 함께 읽으셔도 좋지만 오늘만큼은 여러분 자신에게 선물하는 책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앙투안 기요페 작가 이야기와 눈 덮인 알래스카로 여행을 떠나볼까 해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